힘들고 무리한 손목, 뻣뻣한 손가락 마디마디.
하루에도 수천 수만 번을 움직이고 쓰는 손가락과 손목을 꾹꾹 주물러 주듯이 압박해 주니까 손 건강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하나, 입체적 손지압 마사지. 손 닥터만 착용만 하세요. 하나로 연결된 손가락부터 손목까지 내 손을 꾹꾹 주물러 주듯 압박, 지지, 보호. 손 닥터. 고탄성 초미세 섬유로 손가락과 손목을 하나로 3D 입체 연결 지지, Y자로 실리콘 압박 지지. 손목은 두 번 감싸 더 탄탄하게. 둘, 자유로운 움직임. 무거운 상자도 손목 걱정 없이. 힘들던 손가락 마디마디 시원시원. 힘든 목공일도 염려 없고 야구공을 날려도 힘이 팍! 섬세한 작업도 good! 셋, 힘이 생기는 탄탄함. 역기 들기도 훨씬 편안하게. 아령 운동도 손목 무리가 없고 김치도 팍팍 담그고 엄청난 양의 설거지도 무리 없이. 손목 많이 써도 끄떡없이 탄탄하게. 스포츠학 교수이자 박사 이한웅도 인정한 손 건강을 위한 손 닥터. 기존가 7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두 개 한 세트 39,800원. 여기에 10,000원 더 할인, 29,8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잠깐 7일 무료 체험 찬스. 지금 구매하셔서 일단 7일 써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